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2월 22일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리플 XRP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 함께 보시면 어제 나온 시장의 악재로 인해서 리플도 4%가 넘는 조정이 나왔고요. 그로 인해서 최근 돌파해줬던 이 하락 추세 채널의 상단 라인을 다시 한번 반납하고 채널 안으로 들어온 게 확인됩니다. 이 상단 라인이 초록색 단기 이평선 라인과도 맞물리는 라인이었기 때문에, 주요 라인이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보여지는데, 이 부분이 빠르게 자리를 잡는다면 추세 채널의 중간 라인, 이 부분이 또 최근 지지를 만들었던 이 라인과도 거의 겹치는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지지 라인 후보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차트의 방향성과 실시간 흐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브리핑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들어오셔서 함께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일단 지금 시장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는 악재가 어떤 거였는지 살펴보고 그 이후에 리플의 개별적인 이슈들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악재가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 시장은 이 부분을 소화할 거고 때문에 그 이후의 움직임이 더 중요하다라는 점 꼭 먼저 인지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바로 이 악재가 어떤 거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호재에도 불구하고 급락세로 시장이 전환한 데에는 바로 바이비트의 해킹과 부진한 미국의 경제 데이터가 이를 촉발했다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경제 데이터는 지금 당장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보고 있진 않고요. 명확한 악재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게 이 바이비트의 해킹 소식이죠. 이게 처음에는 루머로 나왔다가 이 바이비트 CEO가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면서 시장에 폭락이 시작됐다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보안 관련된 사안이고 그로 인해 해킹이 터진 거기 때문에 시장의 불안감을 증폭시킬 수밖에 없는 커다란 악재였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번 주말 다음 주 초까지의 움직임을 기대하고 있었지만 일단 이 이슈로 인해서 우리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어디까지 하락이 나왔다가 지지라인 만들고 반등이 나오는지 이 타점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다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올 한해 기대해 볼 수 있는 상승 재료들은 여전히 남아있고 조금씩 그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함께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우선 여기에도 나와 있듯이 코인베이스의 호재가 터졌습니다. 이 호재가 어떤 거냐면, 자, SEC는 리플뿐만 아니라 바이낸스도 그렇고 코인베이스와도 소송을 진행 중인데, 최근에 SEC가 보여주고 있는 행보는 자, 바이낸스의 소송을 60일간 연기 요청, 그러니까 중단이 됐었고요. 마찬가지로 코인베이스와의 소송도 연기 요청을 해놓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합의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자, 결국에 이게 연기 요청 후에 지금 코인베이스와의 소송에서는 SEC가 이 소송을 철회했다라는 게 확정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기만 하고 있을 때 나왔던 얘기는 지금 SEC 위원장으로 새롭게 임명된 폴 애킨스가 아직까지 SEC에 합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합류할 거라고 예상되는 날짜가 대략 4월경이기 때문에 이 합류 일정에 맞춰서 전부 소송을 연기하는 거다. 그러면 왜 크라켄과 리플 소송을 연기하지 않았냐? 이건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와의 소송이 그 데드라인이 더 앞에 있기 때문에 데드라인이 가까운 것부터 지금 연기를 하면서 맞춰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연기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지금 SEC는 코인베이스와의 소송을 완전히 철회해버린 거죠. 여기서 우리는 SEC의 확실한 방향성을 벌써 확인할 수가 있었던 거고, 이게 리플과의 소송에서도 또 한 번 철회든 합의든 기대감을 키울 수 있는 요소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미 루머긴 하지만, 여기도 나와 있듯이 루머지만 지금 XRP, 리플의 소송건이 72시간 안에 합의될 수 있다라는 루머도 돌고 있다라는 거죠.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72시간 안에, 3일 안에 합의로 마무리될 거다. 이건 확률이 현저히 떨어진다라고 보지만, 제가 이 기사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코인베이스의 소송 철회, SEC가 코인베이스의 소송을 철회함으로 인해서 지금 리플의 소송도 종료될 거라는 기대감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거고요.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든 종료될 거라고 이전부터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는 긍정적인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 일단은 비트코인에게 당연히 거래량과 자금이 집중되어 있던 장세에서 이게 슬슬 알트코인들로 자금이 이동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건 직관적으로 거래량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평소보다, 그러니까 이전 4년 주기로 반복되고 있는 강세 사이클 비트코인의 반감기 시즌보다는 지금 알트코인이 조금 늦게 찾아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유는 이번 사이클에서는 비트코인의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나서 처음 맞이하는 사이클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먼저 비트코인의 현물 ETF에 거대 자금이 몰렸었기 때문에, 집중돼 있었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한 박자 늦게 알트코인이 찾아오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지금 알트코인들로의 자금 이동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자, 우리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미국에서 미 정부 차원에서의 전략 준비 자산, 전략 비축 자산에 대한 부분이 조만간 확정이 된다면, 이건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비트코인만 확정이 될지 아니면 리플까지 포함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미국에서 이런 정책을, 암호화폐 관련된 정책을 확실하게 발표하고 나면요, 이건 나머지 범글로벌적인 국가들도 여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우리나라만 본다고 하더라도 금융기관들이 직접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는 없지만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에 투자하는, 우회하는 방식을 이미 벌써 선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해야 되는 건 바로 비트코인의 실물자산 토큰화의 혁신 주도 RWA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여러 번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트코인 시즌에 시작되는 것도 바로 이 RWA 움직임과 함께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RWA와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 바로 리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과 리플이 실물자산 RWA 토큰화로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러한 기대감 계속해서 최근 나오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RWA로 인해서 NFT나 DeFi로의 이동이 나올 수 있고요. 이건 스테이블 코인도 함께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alt 시즌, 이번 강세장에서 크게 수혜를 받을 거라고 보여지는 코인들이 바로 리플이나 세이코인, 수이코인, 앱토스 등, 그리고 또 저장 관련된 스토리지나 시아코인, 파이코인 등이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는 코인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상승장이 시작됐을 때 이 코인들이 가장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차트 같은 경우에는 항상 모니터링 하면서 가장 빠르게 실시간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구체적인 타점도 마찬가지로 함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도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나오고 있는 이야기를 보면 리플 XRP의 ETF도 승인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데, 자, 결국에는 더 큰 상승 재료 여기서 나올 수 있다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근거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리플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께, 특히나 중장기로 이번 사이클을 끝까지 바라보고 계신 분들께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추가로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이렇게 저희 정보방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간편하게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시장의 변수들, 최근에는 거시경제 이슈들과 같은 이슈들이 있었는데 이런 이슈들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여기에 따라서 시장은 어떻게 방향성을 잡고 움직이고, 그래서 이 부분을 모니터링하면서 여기에 따른 알맞은 대응 방법과 구체적인 타점까지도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드리면서 함께 진행하고 있는 방이니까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기업들의 IPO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IPO에 대한 기대감은 이전부터도 계속해서 나왔죠. 일단 10월 달에도 리플의 CEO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당시에는 IPO는 우선순위가 아니다. 자, 대선 전이죠. 다만 리플의 CEO가 이런 발언을 했음에도 상장이 된다라면 가격은 급등할 거다라는 전망은 사실 이전부터 나왔다라는 거죠. 자, 밑에 내용을 보시면요. 리플의 IPO 가능성에 대해 추측은 수년간 제기되어 왔습니다. 2022년 갈링하우스는 리플이 향후 상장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표명한 바 있으며 SEC와의 소송이 마무리된 이후에는 IPO를 검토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시장 기대감. 자, 월스트리트 출신 애널리스트 린다 존스는 리플이 만약 IPO를 추진한다면 주가가 600달러까지 상승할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 주가 같은 경우에는 리플 랩스가 나스닥에 상장하고 나서 이 IPO를 한다라는 건 리플이 증권시장에 나스닥에 곧 상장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리플 랩스의 주가가 600달러 이상 갈 수 있다라는 거고, 또 다른 이 분석가는 리플사가 적절한 시기에 IPO를 추진한다면 최대 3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죠. 그리고 사실 리플은 이 IPO를 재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준비해 왔었습니다. 자, 작년 4월 달에 뉴욕에서 비공개 로드쇼를 개최를 했고요. 이 IPO 관련 로드쇼에서 대부분의 투자 기업들이 당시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다만 이때만 해도 SEC와의 소송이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이 투자 기업들 입장에서는 리플의 가치를 알아봤다라고 해도 이 소송이 워낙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는 이후에 SEC 위원장이 교체가 확정이 됐고요. 이미 차기 위원장은 친암호화폐적인 인물로 임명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 거의 확신이 이 코인 시장에는 퍼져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최근 한 달 동안 400%라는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 10월 달에, 작년 10월 달에는 리플이 홈페이지에 이런 IPO 관련된 포지션을 공개 채용하는 공고글도, 게시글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IPO 가능성 있는 거 아니냐, XRP 600달러 넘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또 한번 형성이 됐고요. 지금 이제 상승 사이클로 넘어가는 시점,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SEC와의 소송이 종료될 거라는 기대감에 당연히 리플랩스의 IPO 착수, 이런 기사는 나오지 않는 게 더 이상하다라는 거죠. 이걸 충분히 우리가 내년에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호재 소식이라는 거고, IPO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투자 기업들의 어마어마한 투자금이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이건 당연히 리플 시세에 엄청난 호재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여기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가져볼 수 있겠고, 자, 또 한 가지는요. 제가 이 부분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QCP 캐피털의 공동 설립자인 다리우스 시트는요. 암호화폐 시장은 미 대선보다 블랙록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누가 이길지는 중요하지 않다. 다만 그보다는 블랙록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한 게 더 중요한 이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 블랙록의 CEO인 래리 핑크라는 인물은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이다 발언을 했고, 이미 암호화폐가 미국에서 투자 수단이 됐음을 의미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바로 이 블랙록이 암호화폐를 주류화시킨 장본인이라고 나와 있죠.
작년에 비트코인의 급등이 시작되면서 1억 원을 넘기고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었던 그 시작점이 바로 블랙록이 비트코인의 현물 ETF를 신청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게 시작이 됐던 겁니다. 결국에 현물 ETF를 승인시켰고 바로 직후에는 이더리움의 현물 ETF까지 승인을 시켰죠. 그리고 최근에 블랙록은 리플에 어마어마한 자금을 투자할 거라는 관련 뉴스도 제가 전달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ETF 같은 경우에도 SEC가 그 승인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XRP의 현물 ETF도 내년에 거의 출시가 확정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보다 또 하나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슈가 바로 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 기사를 보시면요. 블랙록의 CEO, 이 래리 핑크라는 인물이 작년 초에 했던 인터뷰에서 나온 말입니다. 물론 이전에도 같은 말을 여러 번 했는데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ETF는 모든 자산 토큰화의 시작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도 함께 보시면요. 자, 그는 위험한 신생 자산군에 대한 노출을 제공하는 안전한 방법으로 평가받는 ETF가 금융시장 기술혁명의 1단계였고 2단계는 모든 금융자산의 토큰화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게 블랙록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RWA, Real World Asset입니다. 실물 자산 토큰화라는 테마죠. 그래서 블랙록에서 RWA 펀드를 신청했을 때도 당시에 관련 테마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던 겁니다. 자, 지금 갑자기 리플 얘기하다가 왜 지금 블랙록 얘기를 하고 있냐? 바로 리플이 이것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사업을 출시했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저번 달에 이 뉴스 전달해 드렸습니다. 리플이 은행용 암호화폐 수탁 서비스를 출시했다. 이게 영어로 custody 서비스죠. 자, 그럼 이 수탁 서비스, custody 서비스가 뭔지 보겠습니다. 이건 디지털 자산을 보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로 은행과 핀테크 고객이 디지털 토큰을 보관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한다. 이를 통해서 리플이 핵심 결제 부문을 넘어 지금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욱더 중요한 건요. 리플은 향후 점점 더 많은 실물 자산이 디지털 토큰으로 거래될 것으로 예상하며 이 custody 서비스 고객이 XRP 레저를 사용해서 법정 화폐, 금, 석유 같은 상품, 부동산 등 실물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실물 자산 토큰화, RWA고 이게 미래의 엄청난 먹거리가 될 겁니다. 여기에 또 블랙록이 바로 주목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실물 자산 토큰화라는 건 여기에도 나와 있듯이 모든 상품, 부동산까지도 토큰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저 멀리 바다 건너에 있는 미국의 원룸을 원룸 전체도 아니고 한 평만도 우리가 거래하고 소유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은 와닿지 않지만 이건 충분히 실현 가능한 얘기고, 그래서 블랙록이 이미 주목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리플도 작년에 이 관련 custody 업체를 두 곳이나 인수하면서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실물자산 토큰화 RWA가 성장하고 주목받을수록 리플의 custody 서비스도 함께 상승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송 이슈까지 SEC가 취하하게 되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법정으로 가서 승리한다라고 해도 어떤 식으로든 이제 리플은 이 소송 리스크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 말은 이전부터 준비하고 있던 IPO, 나스닥 상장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 소송으로 인해서 이 리플 홀더분들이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자, 지금 당장 급등이 나오지 않는 건 아쉬울 수 있겠지만 이제 정상 궤도로 조금씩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다만 이 와중에도 상승만 나오는 차트는 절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상승과 조정, 지지 만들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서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가능하다면 이 반등 나오는 타점에서 추가 매수가 들어간다면 추후 사이클이 지나갈수록 우리의 수익률은 더 크고 절대적인 수익금도 늘려갈 수 있을 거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리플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dominance가 60%가 넘을 만큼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본격적인 움직임은 가져가지 못하고 있지만 이게 점점 alt 시장으로, alt의 상승으로 또 넘어올 겁니다. 이 중에 또 우리가 리플 외에도 주목해 볼 만한 코인들이 여럿 있고요. 이런 종목과 구체적인 타점도 제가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리면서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가장 빠르게 새로운 뉴스들 전달해 드리고 타점도 드리면서 함께 매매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정보방 입장하시면 앞으로 우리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거시경제 이슈들부터 이런 이슈에 따라서 시장을 어떻게 반응하는지 확인하고 여기에 알맞는 대응 방법, 구체적인 타점까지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움직임이 빠르게 나올 때에는 제가 이렇게 미리 촬영하고 나중에 유튜브에 업로드한 영상을 보시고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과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도록 미리 입장하시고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기대되고 있는 이 코인 시장의 강세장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꼭 큰 수익 얻어가시는 한 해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